하나님의 무소부재와 비슷한 것이 우리 주변에 하나 더 있습니다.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처럼 천지에 충만합니다. 내가 가는 어디에나 함께 합니다. 그야말로 무소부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더라도 한 가지를 잊어서는 곤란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이 우리를 다른 것들과 연결해주는 장치여서 좋지만 결국은 내가 찾는 것 이상을 주지는 못한다고요. 욕망과 내 관심을 만족시키는 것들이 재미를 미끼 삼아서 나를 지금의 나로 계속 가두어 두는 것이 스마트폰의 무소부재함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것들에 매달리다가 진짜 중요한 것들은 놓치고 마는지 모릅니다. 성경의 인물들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장면을 만들어 본 건데요. 모세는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떨기나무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불꽃을 모릅니다. 노아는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무지개가 뜬 것을 모릅니다. 예수님이 성찬식을 하시는데 제자들은 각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들인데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놓칩니다. 하지만 사실은 무소부재한 스마트폰이 그들을 자기 자신과 현재라는 울타리에 가두어 버립니다.